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호밀 넣은 천연 발효빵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발효종은 이 막걸리 발효종 이용할 거고요. 100% 천연 발효종만 쓰는 게 아니고 이스트 조금 넣어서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제 만들어 볼게요. 계량 시작해 줄게요. 따뜻한 물 220g, 여기에 막걸리 발효종 50g, 인스턴트 드라이 이스트 1g, 여기에 설탕 10g, 소금 5g. 자, 이제 한번 잘 섞어주세요. 여기에 강력분 240g, 호밀 60g. 이제 반죽을 한번 잘 섞어주세요. 가루가 안 보일 정도로 반죽을 잘 섞어줬고요. 오늘도 무반죽법으로 할 거여서요. 이제 랩 씌워서 30분 있다가 1차 접기 해줄게요. 오늘도 총 4차 접기까지 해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30분 지났고요. 1차 접기 해줄게요. 손에 물 약간 묻히시고요. 이쪽 잡고 쭉 늘려서 접고, 쭉 늘려서 접고, 1차 접기 해줬고요. 이제 30분마다 한 번씩 계속 접어줄 거예요. 그래서 총 4번 접어줄게요. 이제 1차 발효가 완료됐고요. 발효 바구니 넣을 수 있게 이제 성형을 해줄게요. 일단 반죽을 한번 넓게 펴주고요. 쭉 늘려서 한번 접고 다시 또 늘려서 접어주고요. 이제 원형 발효 바구니 안에 넣어줄게요. 바구니 안에도 밀가루 충분히 많이 뿌려주시고요. 이제 2차 발효 1시간 하고 구워줄게요.
2000년 후.
2차 발효가 완료됐고요. 반죽이 오늘도 잘 부풀었어요. 이제 주물 냄비 더치 오븐 예열해서 구워줄 건데요. 더치 오븐은 230도로 예열해서 구워줄게요. 더치 오븐 예열됐고요. 이 위에 바로 반죽 얹어줄게요. 스프레이로 물 좀 잠깐 뿌려줄게요. 자, 이제 230도 오븐에서 20분 동안 먼저 구워줄게요. 자, 20분 지났고요. 이 상태로 온도 200도로 낮춰서 20분 더 구워줄게요. 네, 이제 빵이 완성이 됐고요. 얘 잘 익은 것 같긴 한데, 이 오븐 스프링은 그래도 좀 더 확 터져주면 좋겠는데 이렇게 만족할 만큼 터지지 않았어요. 이 반죽의 문제인지 발효의 문제인지 그게 좀 안 돼서 조금 아쉽긴 한데, 근데 빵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또 한 김 식으면 한번 잘라 볼게요.
잠시 후.
빵이 어느 정도 식어서 이제 한번 잘라 볼게요. 안에는 굉장히 잘 익은 것 같아요. 안에 내상은 나쁘지 않은데요. 생각했던 만큼 기포, 큰 기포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. 조금 잘라서 맛을 한번 볼게요. 작은 조각 하나 맛을 한번 볼게요. 겉은 되게 바삭바삭하게 크러스트가 잘 됐고요. 안은 촉촉하게 야들야들한 게 잘 익은 것 같아요.
호밀이 들어가서 맛이 조금 더 뭐라고 할까, 약간 누룽지? 누룽지 비슷한 맛? 좀 더 고소한 맛, 진하고 고소한 맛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호밀 넣은 발효빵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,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구독,
구독, 좋아요.
알림.
하나, 둘, 셋.